안녕하세요. 도리 캠핑 여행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지자체에서 수해복구를 하여 깨끗한 화장실을 두개 짓고 강변을 정리하여 무료로 차박을 할수 있게 개방해 둔 곳이 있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아름다운 꽃 영상과 드론 영상을 담아 차박지 소개를 상세하게 올렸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을 차박지로 갑니다. 첫 번째 화장실이고요. 두 번째 화장실입니다. 토요일 오전인데 자리 여유 있습니다. 오늘 저희 집 자리입니다. 비가 온다고 하여 원행의 타프를 연결합니다. 하프 아래 쉘터를 치고요. 내부 세팅까지 마무리하고요. 차박지 주변을 돌아봅니다. 토요일 정오 무렵인데 자리 여유 있습니다. 개수대는 불이 나오지 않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화장실입니다. 깨끗하게 청소되어 있습니다. 불도 잘 나오고요. 데크길이 있어 산책하기도 좋습니다. 두 번째 화장실입니다. 이곳도 깨끗합니다. 이곳은 괴산군 감물면 목도강수욕장입니다. 이비에 목도 강수욕장 치고 오시면 됩니다. 시장에 있어 필요한 물품은 구매할 수 있습니다. 백년 전통의 양조장이 있어 막걸리 사러 왔습니다. 주인의 허락을 받고 촬영하였습니다. 저는 생막걸리와 백조 말곤술을 구매하였습니다. 세 가지 술을 시음할 수 있게 해 주어서 시음을 했습니다. 양조장 내부입니다. 100년이 된 양조장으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양조장이라고 합니다. 수사반장 촬영지이기도 했답니다. 비도 오고 막갈리가 있으니 전을 부쳐 먹어야겠습니다. 생 막걸리를 먹었습니다. 여러분도 꼭 맛보시기 바랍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둘이 한 병을 먹으니 취하는 것 같습니다. 무 취하는 거 같네? 비바람이 심하게 불어 사이드 폴대를 내렸습니다. 늦은 오후 풍경입니다. 우레탄창 너머로 보이는 목도강 풍경이 여유롭습니다. 기바람으로 인해 오늘도 쉘터에서 삼겹살을 굽습니다. 삼겹살에는 목도 양조장의 맑은 술을 먹어봅니다. 맑은 술은 14%로 조금 독합니다. Thank mm -hmm. you. 보미는 산책도 하고 배부르게 저녁을 먹였더니 잠이 들었네요. 강수욕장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참으로 상쾌하고 싱그러운 아침입니다. 새 소리도 참 청아하고 아름답고요. 간단히 아침을 먹고 커피 한잔 하려고요. 이 맛에 캠핑을 합니다. 그런 영상으로 목도강 아침 풍경을 담았습니다. <목도강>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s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we sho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Higher The night's young It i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t to chase the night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